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오늘 의지의 히어로 이 편을 할 겁니다. 저번에 헬멧 소개시켜드리다가 말았죠? 네, 맞습니다. 제가 이렇게 상자도 다 모아놨고 했습니다. 자, 오늘은 제가 좀 그동안 상자를 까면서 열심히 모았습니다. 아이언이랑 뭐 글래디에이터? 이거랑 산타랑 네, 멧돼지, 코뿔소, 곰, 펭귄, 펭귄, 늑대 이렇게 여러가지 모았는데요. 한번 오늘 산타부터 소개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서 꿀팁 하나 보여드릴게요. 여러분, 먹기 싫은데 먹어지는 이런 상자들 있죠? 일반 상자들? 이런 거는 돈 주고 하는 줄 알았죠? 걱정 마세요. 옆에 있는 폐기라는 것이 있습니다. 폐기는 누르면 그냥 사라집니다. 와우, 좋습니다. 이런 거를 모아서 빨리빨리 에픽 상자를 모을 수 있겠는데요. 자, 그러면 바로 산타 리뷰 Let's get it! 가보도록 할게요. <clears throat> 얘는 그리고 죽이면은 어, 역시 산타라 그런지 선물 상자로 변합니다. 그러니까 얘는, 이런 얘는 큰 오크가 좋겠죠? 큰 선물이니까. 네, 근데 아직까지 어, 죽을 줄 알았어. 아직까지 산타를 믿고 계시는 분들은 저는 말하지 않겠습니다. 동심 파괴를 하지 않기 위해. 요런 거는 로켓을 이용하여 단독 풍차 구간에 벗어나는 게 좋습니다. 요런 거. 근데 벌써 끝났기 때문에 상관없어요. 근데 이상하게 선물이 이-, 움직이는데? 뭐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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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게 희한한 관광이네. 뭐죠 방금? 죽어 죽어. 아, 이거 딴 거는 필요 없는데. 플레일로 없애도록 할게요. 큰 놈 점프했을 때 죽여주시고 갈아주시고, 이거는 그냥 이렇게 올라가도록 할게요. 이거는 제가 안 먹을게요. 네, 안 먹을게요. 안 먹을게요. 네, 이게, 이게 조금 더 좋습니다, 여러분. 저거는 훅 떨어져요. 제가 한번 경험해봤어요. 훅 떨어져. 어, 훅 떨어져서 하면은 툭 떨어져. 훅. 안 되겠어. 이러면 여기에서는 얘는 투창이랑 플레일이랑 로켓밖에 못 씁니다. 쓸래가 그것밖에 없어, 솔직히. 뭐 떨어졌겠죠? 죽었나?
아무것도 없었던 걸로. 요런 거는 좀 때려주고, 이때 촤! 나이스! 좋습니다. 토르의 망치인가? 토르의 망치 커진 거. 오, 잠깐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좋습니다. 제가 오늘 조금 천천히 가는 이유는 고득점 하기 위해서입니다. 제 최고 기록 사백사십칠 점인가? 그 점수를 넘기 위해서 제가 오늘 좀 천천히 달려보도록 하는데, 에픽 상자! 좋습니다. 에픽 상자인가? 에픽 상자겠죠? 이백 점 보스 나와라. 보스 오크 따다다다다다다다. 내가 널 큰 선물로 안되네? 보스는 안되나 보네. 좋습니다. 나이스. 요놈은 이렇게 올라가 주시는 잼 잼 잼 잼 잼 잼 잼. 이제는 창호크가 나오기 때문에 좀 조심해야 될 것 같아요. 잼 잼. 아, 바로 나오네. 이씨. 아, 이건 너무한 거 아니야우. 나이스. 이거 바로 지나가 주도록 하겠습니다. 잠만. 아, 행님. 아, 이거는 아니죠. 아, 아깝네요. 자, 그러면 그리고 어, 뭐야. 뒤로 뒤로 디띠. 오, 아, 이천 원. 아, 뭐야 이거. 잠시만요. 광고 좀 없애고 올게요. 됐습니다. 자, 이제 얘는 산타는 그리고 눈이 내립니다. 하늘에서 눈이. 죄송합니다. 오, 얘도 폐기할 수 있네. 그러나 폐기 안 할 겁니다. 오, 맞네. 제가 얻고 싶은 거는 바로 요놈입니다. 요놈. 요놈이 제일 좋습니다. 제가 생각하고 있는 얘가 얻고 싶습니다. 자, 그러면은 얘는 산타는 그리고 펭귄이랑 똑같이 눈이 옵니다. 펭귄 볼 때 보시죠, 좀 이따. 그리고 다음 소개해드릴 애는 아이언입니다. 아이언은 좀 단단해 보이는 무기들을 가지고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얘는 죽이면은 이 연기 같은 게 옵니다. 한번 가시죠. 한번 감, 한번 죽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어차피 한번 보세요. 연기 같은 게 오지 않습니까? 저는 솔직히 지옥은 자신 없기 때문에 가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나중에 고득점 한번 도전하는 그런 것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역시 근데 제가 좀 이따 소개해드릴 글래디아이티? 뭐야 그건. 이름은 너무 긴데 어쨌든 걔를 걔, 아, 이거는 아, 말로 말하면서 하니까 걔가 좋, 걔 상당히 좋아요. 걔가. 하, 아쉬우니까 한번 더 할게요. 얘는 얼랑 내려 What? 아, 아, 나이스. 죽을 뻔했습니다, 살짝. 포도! 포도! 좋습니다. 내려가고 좋습니다. 갈아주시고. 갈기갈기 찢어주시고요. 좋습니다. 아, 아이언은 제 취향이 안 맞는 걸로. <laughs> 왜 얘는 왜 이렇게 안 맞냐? 맞습니다. 제가 글래디에이터. 얘가 좀 좋아요. 저한테는. 네, 좋아요. 좀 이게 무기가 상당히 좋아요. 이게 검, 랜스, flail, 표창. 이게 좀 좋거든요. 근데 맨, 와, 이거는 완전 좋은데요? 이게 투창이 있으면 좋습니다. 투창. 투창이랑 표창이랑 로켓이랑 flail 있는 게 딱 좋거든요. 근데 네스트 둥지가 그걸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다 좋아요. 그게 네 가지, 네 가지를 네스트 둥지가 다 가지고 있어서 저는 헬멧 추천할 때는 네스트 둥지를 추천합니다. 선라이트 좋나요? 제가 안 써와서 추천은 못 드리겠는데요. 음, 아, 이러면은 이거 안 죽죠? 아, 이건 원거리 다는 줄 알고 깜놀했잖아. 이거는 제가 투창을 무조건 추천드려요. 이게 이쑤시개. 저는 이쑤시개라 부르는데 이쑤시개를 무조건 추천드립니다. 이쑤시개. 아, 이거 스킬을 내려갔을 때 갉아주시고. 아, 아, 나 이게, 난 얘 맨날 죽어. 아, 나 진짜. 자, 그러면 마지막으로 늑대를 소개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늑대도 투창이 있어서 좋습니다, 상당히. 아, 나 이게, 이게 안 된다, 이게. 어, 잠만. 아, 잠만. 아, 이 몸풀기야. 아, 이거는. 아, 비켜. 됐죠? 네, 됐습니다. 죄송합니다. 아, 이거 맨날 한다, 이거. 아, 짜증나. 아, 타워 레벨을 올려야 되나봐. 아, 이건, 이게? 이게 죽는다고? 레알? 와, 씨. 왔다. 완마. 저, 저게 죽는지 몰랐어요. 와, 완마. 완마. 좋습니다. 투창. 투창이 나와야 좀 진행하기가 편한데. 아, 나 이. 그래, 투창이 나왔어야지, 진작에. 이 녀석아, 이 녀석아. 녀석. 이런 건 톡톡. 이런 거에서 로켓이 필요합니다, 여러분. 제가 어, 아주 그냥 깐드롤로 잘했지만, 근데 저 일본군인가? 일본군 같은데.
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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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 나와라 닌겐. 아, 나와라 보스. 도도도도도도도도도. 쉽구만. 좋습니다. 랜스도 상당히 좀, 아, 아, 제발. 앞에 펫이 있어. 앞에 펫이 있어. 아, 순간 그거 눌러버렸네. 아, 까비. 아니, 왜 이딴 것만 나오는 건데. 아. 어, 진짜 오늘은 날인가, 날이 아닌가 봅니다. 다음번에는 오백 점 가자! 나중에 뵙도록 하죠. 그럼 안녕.